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화 안 될 때 하면 좋은 스트레칭 해볼게요. 등이 굽으면 소화기를 담당하는 신경이 등뼈에 눌려서 제 기능을 못하는데요. 그래서 척추를 반듯하게 펴고 내장기관에 적절한 자극을 주는 움직임을 해볼게요. 그럼 두 무릎을 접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와 주세요. 양손으로 발바닥을 덮어잡고 발등은 당겨주실게요. 이제 마시는 숨에 골반부터 세우면서 아래 허리, 등, 목, 머리를 바르게 천장을 향해 세워주세요. 어깨 긴장은 풀어볼게요. 눈을 감고 등이 펴지고 있는지 느껴주셔도 좋아요. 그 상태에서 몇 차례 호흡을 이어가 볼게요. 마시는 숨마다 아주 조금씩 등을 더 펴볼게요. 배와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밀어보내면 등이 조금 더 펴질 수 있어요. 목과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주세요. 한 호흡 더 마시고 이제 내쉬는 호흡에 맞춰서 등을 말아볼게요. 꼬리뼈부터 허리, 등을 동그랗게, 목에는 힘을 풀고 고개는 아래로 툭 떨궈주세요. 여기서도 호흡 이어가요. 세 번 숨 쉴 건데 등 쪽으로 호흡을 느껴볼게요. 그리고 내쉬는 숨마다 배꼽을 등 뒤로 밀어내면서 아랫배가 홀쭉해지도록 해주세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다시 배꼽을 앞으로 밀며 등을 펴고 가슴을 조금 더 위로, 쇄골도 위로요. 목의 느낌을 잘 살피면서 시선을 대각선 위, 가능하면 천장까지요. 목이 불편하면 다시 턱 당겨서 시선 정면 볼게요. 셋, 둘, 하나. 가슴을 앞으로 밀면서 턱을 당겨서 시선 정면으로. 이제 손을 풀고 두 무릎을 골반 너비로 벌려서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줄게요. 양손이 발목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해주시고 손으로 발목을 잡아주세요. 엉덩이와 두 발을 들썩여서 안정감 있게 자리 잡고 마시는 숨에 등을 펴볼게요. 이제 내쉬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팔꿈치는 쭉 펴요. 목에는 힘을 툭 떨구고 등으로 호흡을 느껴보세요. 셋, 둘, 하나. 마시며 다시 등을 펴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낼게요. 한 번 더 가능하면 쇄골을 위로 들어 올리면서 시선 살짝 위까지요.
이제 마시는 숨에 다시 가슴을 세우고 얼굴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손과 발을 풀어주실게요. 그대로 양쪽 발목 X자로 교차해서 무릎 꿇은 자세로 만나요. 양손 깍지를 껴서 손바닥을 앞으로 밀고 손바닥 천장 향하게 팔을 위로 들어볼게요. 어깨 으쓱 올라갔다면 등 근육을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어깨를 낮춰보세요. 눈을 감고 여기서 세 번 호흡 이어가요. 몸통을 느끼면서 호흡해 볼게요. 숨을 마실 때 몸이 미세하게 부풀어 오르고 내쉴 때는 원래대로 돌아가요. 두 번 더 숨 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넓게 숨 채우고 천천히 비워볼게요. 이제 그대로 눈을 뜨셔서 양손 깍지를 풀며 양팔이 니은자가 되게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오며 어깨를 뒤로 날개뼈 사이를 모아볼게요. 가슴은 넓어지고 다시 앞쪽으로 손깍지, 손바닥 앞으로 밀면서 허리 등을 동그랗게 고개는 아래로 숙여서 배꼽 봐요. 마시는 호흡에 등을 펴고 손바닥 천장 향하게 양쪽 옆구리가 위로 길어져요. 내쉴 때 다시 양팔 니은자, 어깨를 뒤로 보내며 쇄골 가슴을 넓히고 다시 손 앞쪽에서 앞으로 밀 때 등 동그랗게 복부도 뒤로 밀어요. 마시며 다시 팔 위로, 내쉬며 팔 니은자. 그대로 양손 다리 위에 올려두고 호흡 가다듬으면서 잠시 몸에 남아있는 느낌들 관찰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눈 뜨셔서 두 다리 앞으로 바닥 향해 다리를 툴툴툴 털어줄게요. 이제 그만 현자세 이어갈게요. 오른 다리부터 앞으로 향하게 무릎 접고 왼다리는 뒤로 무릎을 꿇듯이 왼발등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먼저 골반과 상체를 바르게 세워보세요. 그 상태에서 양손끝 바닥 짚고 오른쪽으로 몸통 살짝만 회전해요. 이제 오른팔을 뒤로 둘러서 등 뒤 뒷짐지거나 가능한 분들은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안쪽까지 덮어보세요. 이제 왼손등을 오른 허벅지 바깥쪽에 붙이고 숨을 마실 때 등을 먼저 펴요. 내쉴 때는 몸통을 가볍게만 회전할게요. 이때 목이 너무 돌아가지 않게 시선은 내 가슴이 향하는 곳을 볼게요. 거기서 다시 숨 마시고 내쉴 때 한 번 더 두 갈비뼈를 회전해요.
자세 유지하면서 가슴 중앙으로 숨을 넓게 채우고 내쉴 때는 긴장을 살짝 풀어줄게요. 양팔은 유지, 얼굴만 정면으로 내로 고개를 왼쪽 어깨를 향해 기울여 볼게요. 오른쪽 목의 측면, 어깨 윗자락 시원한지 느끼면서 오른 어깨 쪽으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고개를 바로 세우고 얼굴, 몸통 정면으로 팔을 풀어줄게요. 이제 왼쪽 손바닥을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손 옆구리, 마시는 숨에 상체를 길게, 내쉬는 숨에 왼쪽 옆으로 기울기 이어가요. 이때 오른쪽 갈비뼈를 위로 끌어올리면서 오른쪽 몸 측면을 길게 늘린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기울여 주세요. 호흡을 느껴보세요. 괜찮으면 오른손 어깨 터치했다가 오른 팔꿈치를 위로 팔을 펴볼게요. 호흡합니다. 셋, 둘, 불편하면 팔은 다시 내리셔도 돼요. 하나, 이제 마시는 호흡에 상체에 올라오고 양손 다리 위로 긴장을 풀며 잠시 이완할게요. 몸에 남아있는 느낌도 관찰합니다. 이제 양손을 뒤로 보내서 손가락이 엉덩이 쪽을 향하게 바닥에 내려주세요. 손과 손 사이는 어깨 너비, 어깨를 위로 들어 올렸다가 뒤로 보내면서 팔꿈치 쭉 펴서 손바닥으로 한 번 더 바닥 누르고 가슴을 위로 끌어올려요. 엉덩이의 힘을 살짝 푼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들어볼게요. 어느 정도 엉덩이 올라왔을 때 엉덩이로 골반을 밀어 올리는 힘을 이제 주실게요. 한 번 더 어깨 뒤로 보내며 가슴을 넓게 열고 위로 끌어올려요. 가능하면 고개를 뒤로, 목이 불편하면 다시 정면 보고 유지할게요. 호흡을 몸 앞면으로 느껴주세요. 마시는 숨에 몸통 앞면 넓어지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쉬어요. 마시고 내쉴 때 이제 엉덩이 바닥으로 마시는 숨에 상체 정면, 양손 다리 위 호흡 뱉고 이완합니다. 자, 이제 발 반대쪽 해볼게요. 왼다리가 앞을 향하게 현자세로 앉아주시고 골반과 상체 바르게 먼저 세워주세요. 몸통 비틀기부터 할게요. 손끝 바닥 짚고 왼쪽으로 살짝만 회전할게요. 이제 왼팔 둘러서 허리 뒷짐 지거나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 안쪽까지 오른손등을 왼 허벅지 바깥쪽에 걸어주고 숨을 마실 때 등 펴요.
내쉴 때 갈비뼈를 회전해 볼게요. 목이 많이 돌아가면 그만큼 몸통은 회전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몸통부터 회전해 보세요. 그래야 우리 내장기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거기서 숨 마시고 내쉴 때 힘을 풀며 한 번 더 회전해 볼게요. 유지. 이제 얼굴만 정면으로 고개를 어깨 향해 기울여 볼게요. 이때 왼쪽 어깨가 안으로 말려들지 않도록 왼 어깨를 살짝 뒤로 보내주세요. 셋, 둘, 하나. 얼굴 바로 세우고 양팔 풀어내고 잠시 이완할게요. 이제 오른손 바닥 짚고 왼손 옆구리, 마시는 숨에 등을 펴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옆으로 기울일게요. 상체를 접는다는 느낌보다는 상체로 아치 형태를 그리면서 기울여준다는 느낌으로 이어가 보세요. 괜찮다면 왼손 어깨 터치했다가 팔꿈치 위로 팔을 펴볼게요. 불편함이 느껴질 땐 언제든지 전 단계로 돌아가세요. 호흡이 잘 되는 선까지만 하시면 돼요. 셋, 둘, 하나. 오른손 바닥 밀어내면서 머리가 가장 마지막에 올라오도록 세우고 양손 다리 위 이완. 이제 손 뒤로 보내서 바닥에 내려볼게요. 어깨 먼저 열어주고 엉덩이 힘 풀며 마시는 숨에 엉덩이 위로. 이제 엉덩이 힘 줘요. 골반 밀어내고 어깨 한 번 더 뒤로 가슴 넓혀줄게요. 가능하면 고개까지 뒤로 호흡 느껴보세요. 가슴 중앙이 마시는 숨에 넓어져요. 내쉬는 숨에 살짝 힘 풀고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엉덩이 바닥으로 양손 다리 위 호흡 뱉어주면서 이완합니다. 이제 그대로 양손 바닥 앞쪽 짚고 테이블 포즈에서 만날게요. 소고양이 자세 이어가요. 마시는 숨에 가슴 얼굴 정면 소자세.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말며 등을 위로 끌어올려요. 고개에는 힘을 풀어요. 고양이 자세. 다시 마시는 숨에 소자세 왔다가 실꾀기 이어가요. 오른팔부터 왼팔 안으로 밀어넣고 오른쪽 귀 바닥으로. 왼손은 바닥 밀어내기 편한 곳 짚어주세요. 엉덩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엉덩이 중앙선을 맞춰주시고 내쉬는 호흡마다 몸통을 회전할 건데 목이 많이 돌아가기보다는 몸통이 회전하는 데 집중해 주세요. 호흡이 안 될 때는 회전을 살짝만 해주세요. 과하지 않게.
내장 기관을 자극해준다는 의식을 가지고 숨을 내쉴 때마다 살짝 쥐어짜듯이 회전해 볼게요. 두 번 더 숨 쉬어요. 마지막 한 번 더. 이제 왼손 바닥 밀어내며 상체 세워서 테이블. 다시 소자세 한번 했다가 그대로 반대쪽 왼팔을 넣고 왼쪽 귀를 바닥에, 오른손은 편한 곳에 다시 옮겨 짚으셔도 돼요. 몸통을 회전해 보시고 열 개 발가락으로도 바닥을 밀어볼게요. 무릎으로도 바닥을 밀어내요. 아랫배를 홀쭉하게 하면서 꼬리뼈는 천장 방향. 셋, 둘, 하나. 좋아요. 손바닥 밀어내서 다시 테이블 포즈. 마시며 소자세, 내쉬며 고양이 자세. 다시 마시며 소자세로 왔다가 어깨 살짝 앞쪽으로, 어깨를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내쉬는 호흡에 가슴 턱바닥. 무릎을 뒤로 보내며 골반바닥, 발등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양팔 아래로 내려서 살라바사나 연결해요. 양손바닥이 허벅지 쪽을 향하게 숨을 마실 때 상하체 부드럽게 올라올게요. 시선은 바닥이에요. 몸 뒷면을 의식해 볼게요. 엉덩이 윗근육, 허벅지 뒷근육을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며 다리를 조금 더 높게, 등 근육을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면서 가슴을 조금 더 들어 올리고 시선은 계속 바닥 봐요. 거기서 호흡할게요. 셋, 둘, 복부 자극 되시나요? 하나, 내쉬는 숨에 상체 아래로, 다리 아래로 호흡 뱉고, 네, 이제 고개를 들어서 영상을 살짝 봐주실게요. 오늘 자세의 포인트인데요. 양쪽 주먹을 쥐셔서 그 주먹을 배 아래 대고 누우실 거예요. 처음에는 갈비뼈 바로 아래 있는 좀 윗배에 주먹을 대고 누워볼게요. 그 상태에서 우리 방금 했던 동작을 해볼 건데 다리 들지 않고 발등은 계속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상체만 살짝 올라와 보세요. 그리고 숨을 한번 쉬어볼 건데 이때 내가 숨 쉴 때 복부가 주먹에 의해 자극이 되는 그 각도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유지해 볼 거예요. 어깨만 살짝 뒤로 보내볼게요. 가슴 넓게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실 때마다 복부가 부풀어 오르면서 조금 더 복부에 자극이 들어올 거예요. 한 번만 더 숨 쉬어요.
내쉴 때 천천히 내려가요. 숨 뱉어주고 이제 주먹을 한 뼘 아래로 보내서 배꼽쯤으로 옮겨볼게요. 그리고 다시 마실 때 상체만 올라와요. 숨 쉬어보고 주먹이 복부를 자극하는 각도 찾아볼게요. 거기서 어깨 뒤로 보내며 유지합니다. 숨 계속 쉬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복부 자극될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호흡해 볼게요. 마시고 내쉴 때 내려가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주먹을 한 뼘 더 아래로 보내서 배꼽 아래 가장 아랫배 부분에 그리고 나서 마시며 올라와요. 각도 찾으셨나요? 어깨 뒤로 보내주시고 호흡해 볼게요. 셋, 둘, 하나. 내쉬며 아래로 주먹을 옆으로 꺼내서 편하게 누워주시면 돼요. 장기가 자극이 되면서 약간 센 자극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살짝 불편한 듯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호흡하면서 몸의 느낌들을 잠시 관찰해 보세요. 이제 그대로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골반 들기 자세 가볍게 세 번만 해볼게요. 무릎 세우고 양손 엉덩이 옆 바닥. 마시는 숨에 골반을 위로, 어깨 좌우로 움직여서 어깨를 아래로 낮추고 가슴도 위로 들어 올리면서 복부를 쭉 펼쳐보세요. 이제 내쉬며 엉덩이 바닥으로 긴장 풀었다가 두 번 더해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 위로 호흡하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다운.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며 엉덩이 위로 내쉬며 다운. 자, 이제 숫자 사자 다리 만들어 볼게요. 오른 다리부터 위로 올려서 다리를 가슴 쪽으로 양손으로 왼허벅지 뒤나 정강이 앞에서 깍지를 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 올게요. 어깨 겨드랑이에 힘 풀고 목에 힘을 풀고 편안한 자세예요. 이제 다리는 유지한 채 손만 풀어서 왼발바닥 내려볼게요. 숫자 사자 모양 그대로 유지. 양팔을 옆으로 벌리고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쓰러뜨려요. 척추 비틀기. 호흡할 때 왼쪽 아랫배를 의식해 볼게요. 어깨에는 긴장을 풀면서 마시는 숨에 왼쪽 아랫배가 미세하게 부풀어 오르고 내쉴 때는 원래대로 한 번 더 숨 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다리 세워주고 발 바꿔서 왼다리가 위로 가게 사자 다리, 다리 가슴 쪽으로 끌고 오며 양손 깍지 껴볼게요. 긴장을 풀면서 다리를 몸 쪽으로 당겨옵니다. 이제 사자 다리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손만 풀어서 오른발 내려놓고 양팔 수평으로 다리 왼쪽으로 넘겨요. 다리가 완전히 넘어갔다면 어깨에 힘을 풀면서 이번엔 오른쪽 아랫배를 느껴보세요. 아랫배로 숨을 가득 채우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이제 다리를 세워줍니다. 두 다리를 풀어서 다리 쭉 펴주실게요. 마지막 기지개 한 차례 펴고 마무리할게요. 두 다리 모은 상태에서 양손 깍지를 껴서 손바닥 머리 위를 향하게 쭉 몸을 길게 늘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세 번만 숨 쉬어볼게요. 몸통을 잘 느껴보세요. 숨 마실 때 몸 더 길어져요. 내쉴 때 아랫배 납작해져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쉬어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셨다가 이번에는 왼쪽으로 살짝 몸을 기울여서 오른쪽 옆구리 길어진 상태에서 호흡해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실 때 정면 돌아오고 내쉴 때 반대쪽으로 기울기 이어가요. 거기서 다시 숨 옆구리로 채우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요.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손깍지 정면으로 깍지를 툭 풀어주실게요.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하는 만큼 휴식하시다가 준비가 됐을 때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